다섯 살 이하 자녀를 둔 부모들을 위한 벨뷰 지역 오뚝이 부모 교실이 십이월 칠일 수료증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시월 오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세 시간씩 구 주 동안 벨뷰 통합 한글학교에서 진행된 오뚝이 부모 교육교실은 미국과 한국 간 문화 환경 차이의 이해와 올바른 양육 방식의 태도, 아이와 좋은 관계 확립하기, 아이 주도 놀이 방식과 아이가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는다고 느끼도록 아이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문제행동교정법, 효과적인 훈육법 등에 대해 배우는 부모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벨뷰 이외 페더럴웨이 한글학교에서는 현재 수업이 진행 중에 있으며 시애틀 통합 한글학교는 내년 삼월부터 수업이 진행될 계획입니다. 벨뷰 지역에서 첫 수료증을 받은 학부모들은 이 부모교육 교실이 단기 행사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계속 진행돼 주길 희망하며 유익한 양육 정보와 부모로서의 올바른 자세, 그리고 감정 코치와 훈육에 대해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제 네 살짜리 아이를 가지고 있는 이제 어스틴의 아빠라는 사람입니다. 저기 구 주 정도 여기 이제 오뚝이 부모 교육에 나왔는데요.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됐던 건, 어, 이 A랑 아이랑 어떻게 소, 제가 소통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저희 가정에서 저희 이제 저희 와이프랑 아내랑 같이 또 어떤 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이런 같은 초점을 맞춰 나갈 수 있는지, 그거 너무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여기 같이 오셨던 이런 딴 부모님들이 이 또 자기의 그런 경험이라든지 또 거기에 대해서의 어떤 방침이라든지 이런 많은 그 좋은 관점들을 어, 저한테 같이 나눠주시는 게 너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클래스 오기 전에 그냥 어디서 보고 어디서 배우고 가끔씩 누가 얘기하고 이런 것들만 집중을 했었는데, 체계적으로 배운다는 이 많은 이 모습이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어떤 분이 이게 이런 프로그램이 어, 자기가 도움이 된다 안 된다 그런 질문을 물고 싶으시면 어, 저는 너무 권장을 하고 싶고 recommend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도움을 주셨고 이거를 set up 해주신 한일 생활 상담소에 너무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섯 살 여아 다나를, 다나맘입니다. 어, 저는 처음에 이 수업을 듣기 전에 저희 아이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고 아빠하고 사이가 너무 좋지 않았거든요.
어, 어느 정도였냐면 아빠가 출근할 때, 뭐 퇴근했을 때 자기 전에 인사를 하라고 하면 소리를 진다던가 싫어라고 하는 말을 들을 정도로 굉장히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 이 수업을 듣고 나서 저희 아이가 굉장히 달라져서 지금은 아빠 출근할 때, 회사 돌아왔을 때 자기 전에 아빠한테 뽀뽀를 해주고 허그를 해주고 사랑한다고 다정하게 말하는 일상이 되었거든요. 두 달 전에는 굉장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지금 저에게 현실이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이게 가능하구나, 이 수업을 통해서 가능하구나를 제가 몸소 느꼈기 때문에 어, 저는 굉장히 너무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수업입니다. 특히 전에는 몰랐던 감정 코치 부분이라든지 또 행동 교정을 통해서 제가 많이 배울 수 있었는데요. 저희는 이 수업을 통해서 저나 남편뿐만 아니고 아이도 같이 수업을 참여한 것처럼 효과를 본 것 같아요. 아이가 굉장히 예민하고 감정 조절이 좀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코치를 하고 같이 수업을 적용시키면서 자기 일상생활에서 같이 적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빠한테도 같이 적용하고 친구한테도 같이 적용하면서 감정 조절을 아이가 같이 배우고 있어서 어, 저 제가 굉장히 두 번째로 가장 만족해하는 부분이고요. 정말 두 달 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저희가 너무 일어나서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다른 더 많은 가족들이 이런 교육을 통해서 어, 행복한 가정, 화목한 가정, 음, 성장하는 가정 같이 꾸리셨으면 좋겠고 어, 다시 한번 오뚜교실, 부모교실 관계자분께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효정이, 효린이, 효준이 엄마입니다. 어, 제가 오뚜기 부모교실을 신청한 거는요. 어, 저, 제가 아이를 세 명을 키우고 있지만 어, 진정한 훈육이 그리고 아이들 어, 부모로서 교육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 솔직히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제가 아이들을 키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나머, 그러니까 셋째 효준이는 제가 사랑으로 키우고 싶어서 이제 신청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어, 교육함에 있어서 먼저 제가 제 자신을 먼저 다스려야 된다는 거를 너무 잘 어, 첫 교육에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자신도 다스리지 못하면서 어떻게 아이들을 훈육할 수 있을까, 너무 좋은 어, 방침을 배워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이들, 아이들 키움에 있어서도 제가 힘들다고 너무 아이들을 방치하는 거, 방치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큰 상처가 주고, 그리고 아이들한테 나중에 어, 엄마의 모습을 기억할 때 그런 게 되게 어, 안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너무 많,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제 모습을 단정하게 바로 잡고, 그리고 아이들 훈육함에 있어서도 아이들 하나하나에 맞게 아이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엄마가 어, 되도록 어, 교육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랑 이렇게 아이들 케어함에 있어서 어, 솔직히 부모가 돼도 부모가 어, 제대로 된 교육을 못 받은 부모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교육을 통해서, 부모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과 더 친밀하게 그리고 사랑으로 아이들을 훈육할 수 있는 오뚝이 부모 교실을 참석, 참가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뚝이 부모 교실을 개최해 주신 한인생활상담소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